나 핸드폰으로 천조의 인물사진을 었어 그거 잘나오지 않냐? <laughs> <laughs> Good. I know I haven't cut it since Yeah. <laughs> it's just been in a hat for the last three months. It's <laughs> a so metal for you. You do have to put it on. That is the rules, yeah. other <laughs> uh, yeah, that way. That part's sitting out. And then certificate and report card for you. Okay. And then you get to take a photo with me. Woo! Almost. Okay. Oh. Okay. Thank, you. Thank you. Yes. Oh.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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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Come on, come on, I come on, come, come on. Twenty twenty of you. Yes, ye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Oh, 선생이랑 허구도 못 하고, 어머, 싸우니까 <목소리도> <언니>, 싸 <써> 끝나니까, 예, 친구들한테 사진 찍어. 산 좋았죠. 오빠랑도 찍고 개인적으로 <웃음> 친구들한테 가는 거지. we'd like to welcome Nick. Congratulations to Nick. One, two, three. Thank you. Oh, you're taking a picture with friend? 그니까 모르는데 막 시골려고 하지 마. 우리 집에 이제다 있을 거야. 같 집에 가도 돼. 됐어. 아. 성자표 같은 경우 여기 다 있고. 나 보자. 내가 먼저 볼까. Let's 알았어, Let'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봐봐. So, uh, yeah. 여기서 뭐한 달밖에 안되네 <laughs> <laughs> 좋은 학교야. 한달 다녔는데 졸업도 시켜줘. <laughs> 먼저 타고 꽃 받아. 축하해. 왜 네. 그래, 이거 봐. Comprehend writing. Huh? Mm. More. Um, okay. She has also shown that she is extending, extending, actually um, able to use writing and design process mm. to plan, yeah. develop, yeah. and create yeah. engaging and meaningful literacy. And informational text for variety of purposes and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오로 그거 그냥 오로는 말하는 그러니까 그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아마도 그 지난번에 스피치 했던 거나 아니면 뭐 그런 거에 더 강하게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그리고 커뮤니티 커뮤니티이 아이디어가 더 많았으면 좋고 뭐 이런 뜻이. 아무래도 원어민이 보기엔 그 부분이. 그러니까 마이팅은 상관 없어. 마이팅 상관 없고 읽을 때 음. 발음이나 뭐그 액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 리더십 가지고. 음. effectively 그니까 효과적, 효과적으로 의사, 말하는 거 의사 표현 전달 능력을 말하는 거 애들 그러니까 스피치 할 때는 내가 정말 persuasive 스피치 했거든. 다른 사람이 이걸 하게끔 만드는 그런 스피치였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하려면은 이제 뭐 EXAMPLE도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그걸 다 했어. 응. 그래서 그거는 잘 했어. 근데 이걸 이걸 어떻게 전달하냐 문제가 이거를 음. 소극적이게 전달하느냐 아니면 이거를 그러니까. 강하게 전달하는 야뭐그 그거야 그냥 뭐어 그런 거지 그래 뭘좀더 스피치 더... 같은 어, 스피치 같은 거를 안 해봐서 네가 너무 긴장하고 막 너무 빨리 말하고 그냥 쫄아가지고 나 엄청 너 YI YI에서도 그랬어 실력은 엄청 좋은데. 자꾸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할때 너무 긴장해서 목소리가 작거나 응? <laughs> 그럼 네가 무대에 서는 거를, 앞에 서는 걸 너무 결국은 나는 무대 체질이 아닌 것과 아니 무대 체질 아닌 게 아니라 너는 아빠를 닮았다는 것과 <laughs> 그리고 내 개인적인 성향에 의해서 그런 거지 그건 찍어. 엄마 얼굴 보고 싶어. 아, 엄마 얼굴 보고 싶어. 엄마 얼굴? 아니, 이렇게 이렇게. Face to face. 얘 대화할 때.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그래서, 그래서, 됐다. 괜앉아 봐. 아, 온다 빨리 진짜. 그래. 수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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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피아노 그거. 수아, 수아 가운데 진서 빨리 와. 유진서 빨리. 빨리 앉아. 그래. 유진서. 수아야, 옆으로. 래 그래. 들어줘. 근데 얘 죽었다. 이 꽃들이. 자로 o 미진 t me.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What 웃고있어 다짜고짜 아냐 안웃어 하나 베이, 둘 진서야 아빠 봐봐 l o 너무 나 햇빛 없어 지금 <laughs> 아빠 보세요 <laughs> 햇빛 없어 <laughs> 아니 그래도 너무 햇빛 없어 허리 펴 허리 진서 허리 구부정 이상해 항상 엄마가 우리 우리 저기 설정샷 찍자 두 남자가 딱 유수하 사진 꽃 주는거 아, 좀, 하자. 하자. 어. 아, 우리 다섯, 이리 와봐. 엄마랑도, 셋이 찍어주자. 이 와. 진명아, 우리 좀 찍어줘. 엄마랑 우리 셋이. 아, 이건 동영상이고, 아빠 하지 말도청왜 그래. 아빠 왜 쳐다봐. 아, 이거, 신부 효과 있어야 돼. 잘, 봐. 더. 진서, 이리 와. 진서, 동영상. 이리 와. 이리 와. 이진서.

뭐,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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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찍을 줄 알아요. 뒤로 가세요 어. 이두 번. 할까요? 2 1. 요